안녕하십니까. 귀사부하고 통도사 사부대중 여러분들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오늘 제가 참 서글픈 전화 연락을 받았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통도사에 관련된 영상을 올리다가 제 뜻과 너무 다른 얘기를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 또 반면에 제 영상을 보시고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관련돼서 통도사에서 이제 제가 그 종무소에서 결정하는 얘기를 오늘 통보를 받았는데요. 그 전에 제가 이런 공문서를 보냈습니다. 왜? 취재 협조를 좀 해달라는 내용이죠. 제가 이거 통도사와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어떤 분들은 유튜브를 하면 뭐 큰 돈을 버는 것처럼, 돈을 목적으로 뭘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매도를 하는 분들이, 저는 매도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해서 단 한 푼도 돈을 번 적이 없어요. 제가 원래 출판사 편집장을 했었고 오랫동안 인터넷 사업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통도사에서 다 제 주변에 있는 모든 걸 다 정리하고 통도사에 와서 정말 기도하면서 제 인생을 마감하고 싶어서 이게 방 하나 얻어놓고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불교와 인연을 맺은 것은 아주 소시적이에요. 그래서 그 뜻을 이루지 못해서 그것이 여한이 돼서 마지막으로도 참회를 하고 인생을 정리하자, 그런 생각으로 지내고 있거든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통도사에 조금이라도 덕이 될 수 있는, 이익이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 나름대로 내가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뭔가 이렇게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 촬영을 했던 거고, 그 가운데서 통도사에서 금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가령 법회를 보는데 법회 분위기를 해친다든지, 아니면 뭐 개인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 못된 짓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심사숙고하면서 나름대로 엄청 노력을 하면서 제가 영상을 십수편 제작을 해서 제가 하나꼬레라는 그 사이트, 코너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올렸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보시고 고맙다는 분들도 많았고, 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었고, 잘 보고 있다는 분들도 있었고, 제가 긍정적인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어떤 소신, <laughs> 어떤 사명감을 느끼고 하려고 했는데, 통도사 내에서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통도사 내부 이제 규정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떤 제한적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서운한 부분은 뭐냐 하면은, 제가 굉장히 서운하게 느꼈거든요. 뭐냐 하면은 지침이 있을 거고 그 지침에 대해서 통도사 규정을 따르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뭐 이런 규정을 이렇게 지침을 얘기했더라면 제가 그 지침을 준수했을 거예요. 지침이 없어요. 그냥 하지 말라는 거예요. 통도사가 1400년 동안 이렇게 내려오면서 누가 주인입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거기는 수행처고 사부대중이 함께 수행해가는 도량이에요. 주인이, 임자가 따로 있을 수 있는 도량이 아닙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수행하고자 노력하는 사부대중이 주인입니다. 제가 그 영상을 올리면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지금까지 저는 알지를 못해요. 네. 통도사 그 규정이 이렇게 돼 있다고 얘기를 하면 그 규정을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지침을 따라 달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따라주죠. 따라 달라는 얘기가 없이 그냥 하지 말라고 얘기하면 왜 하지 말라고 하는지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예, 근데 그 가운데 얘기 하나가 이제 초상권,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그 뭐 판권이라고 얘기하나요? 그게 통도사에 있다. 통도사에 있죠. 근데 통도사의 주체가 누굽니까? 사부대중 아닙니까? 저도 통도사의 불자예요. 제가 통도사에 이렇게 천일 기도를 나름대로 입재를 하고 기도를 200일 기도를 마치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통도사에 해를 끼칠 일을 했겠습니까? 그런 일을 발언했겠습니까? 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통도사에 피해를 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내 업이구나. 내가 좋은 뜻에서 복을 짓고자 해도 그것을 장애가 생기는 것은 마장이고 그것은 내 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참회를 하고자 합니다. 예, 참회를 해야 되겠죠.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아주 나쁜 업을 지었기 때문에 그 업에 대한 참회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는 진짜 목숨을 걸고 참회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요, 지금은 말법시대입니다. 부처님 경지에 말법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은 명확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 같은 입장에서는 우선 참회를 해야 되겠다. 모든 것이 내 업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진실로 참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통도사에서 제 영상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시면서 어떤 부분은 삭제를 하고 어떤 부분은 내려달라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저는 그 요구를 하나도 들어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스스로 아, 이거 제가 판단했을 때 이것은 내가 잘못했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당연히 그렇게 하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법회를 하면은 그 법회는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고 공감을 하고 예, 동참을 하는 거죠. 그것을 막는다는 것은 그래서 이게 상구보리 하화 중생하기 위해서 우리가 불도를 닦는 거 아닙니까? 뭐 하자는 거예요? 이 근본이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영리를 추구했다고요? 그런 부분 없습니다. 저는 단 한 푼도 통도사를 통해서 <laughs> 이익을 얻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통도사 대중들한테 피해를 끼치기 위해서 뭔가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는 짓이 통도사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왜 도움이 되지 않는지 제가 그 부분이 납득이 가고 이해가 된다면 지금이라도 저는 통도사 요구를 따릅니다. 하지만 이해가 안 돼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기도를 하거나 법회를 하기 전에 삼귀의를 하잖아요. 귀불, 귀법, 귀성. 이게 스님들 말씀을 따라라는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참회를 하는 부분은 그 스님들의 요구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참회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제가 참회를 하죠. 그러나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은 제가 사막도에 떨어지더라도 제가 책임을 질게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가 통도사 그 종무소의 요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저는 제가 뼈가 부러지고 제가 이 생을 마감한다 할지라도 저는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확실히 깨닫고 깨달을 때까지 참회를 하면서 네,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천일 기도를 1대1 했는데요. 200회 기도를 회향을 했고 300회 그 300일 기도를 지금 하는 중입니다. 제가 그 기도 중에 진실로 제가 서약했던 삼보 의례를 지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참회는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통도사와 관련된 영상, 제가 스님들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거기에 종무소에 있는 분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삭제하고자 삭제를 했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겠다. 그런 판단이 들어서 다시 원상복귀 다 시키고 제가 그 책임을 지겠다. 예. 초상권을 침해를 했고, 예. 그게 뭡니까? 그 뭐 판권입니까? 거기에 부분들이 어긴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형사 책임까지 지겠습니다. 예. 그리고 불법적으로 3기 의례를 제가 어겼다면 거기에 대한 책임도 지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내일부터는 제가 통도사에서 참회 3000배도 했고 1만 배도 했습니다. 지은 죄업이 많잖아요. 중생으로 살면서 죄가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잘못이 많아서 거기에 대한 참회를 했죠. 그게 부족하다면은 다시 삼보일배를 하면서 또 참회를 하겠습니다. 예, 참회를 하다가 제가 명이 다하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어떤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제가 삼생에 지은 죄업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죠. 예. 너무 제가 지금 누구를 뭐 비난하거나, 예? 아니면 잘잘못을 가리거나 이런 뜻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제 잘못이기 때문에 제가 참회를 하죠. 예. 통도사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게 거부된다면 제가 다른 방식으로 또 참회를 할 거예요. 합니다. 예.
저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시든지 간에 저는 업장이 참 두꺼운 중생입니다. 그 업장 소멸을 위해서 참회를 해야죠. 예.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참회를 할 겁니다. 예. 그러나 제가 이건 옳지 않다라고 판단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질게요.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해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당연히 그 업의 과보를 받아야죠. 예, 감사합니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